큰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야, 고화질 모드는 역시 원본과 복사본의 인쇄 품질의 해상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이 원본을 ADF에다 놓고 복사를 할 건데, 한번 보세요. 칼라 복사 시작. 자, 얘도 원본을 이번에는 여기다가 놓고, 자, 뭐 어떤 걸 느끼셨습니까? 내가 얘 복사하는 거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한 장을 딱 뽑을 때. 자, 내가 동시에 해볼게요. 자, 보세요. 얘는 누르고 그냥 바로 스캔이 그냥 시작돼서 바로 나와버려. 자, 이거 넣는 거 보세요. 제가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반적인 업무를 보시면은 얘가 좀 답답해요. 근데 한 번에 많은 걸 뽑을 때는 얘가 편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우리가 평상시 업무 볼 때 한 번에 많이 이렇게 뽑질 않는다고. 다양한 문서를 나눠서 자주자주 뽑는 거지. 어? 봐봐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내가 얘를 먼저 누를게. 얘 뒤에 누르고. 그냥 벌써 나옵니다, 얘가. 얘는 delay가 없어요. 벌써 다 나오고 나서 얘는 지금 다시 또 인지해 나오잖아, 봐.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업무를 보다가 한 장을 뽑아야 돼. 한 장을 뽑으려고 탁 날려보시면요, 얘보다 얘가 빨라요. 얘가 빠르다니. 출력도 날려보시면 얘가 더 빨라요. 한 장이든 두 장이든 요렇게 작은 양을 이렇게 평상시 업무 볼 때 써보시면 얘가 더 빨라요. 그런데 이거를 한 번에 많은 양을 뽑을 때는 그때 이 속도 차이를 느끼는 거지, 일반적인 업무 때는 얘가 더 빠릅니다. 특히 병원 원무과 같은 경우는요, 손님 하나가 들어오면은, 오시면은 보통 이제 기본이 두 가지 문서를 뽑아줘야 돼요. 처방전, 하나는 청구서. 손님 하나 오시면, 아, 예, 고객님 기다리세요. 한 밑에 카세트에서 청구서 나오고, 처방전 나오고. 그리고 참고로 얘는 용지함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병원, 약국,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리고 뭐 병원, 약국, 그리고 그 보험회사 중에 보면 계약서가 좀 두껍거든. 그런 거 쓰는데 얘는 이게 또 안 맞아요, 얘는. 얘는 안 맞아. 일반 PPL이나 전단지 보고서 같은 거, 일반 보고서 뽑을 때는 얘를 사용할 수 있는데, 병원이나 약국 이런 데는 그러니까 일반 문서와 특수용지를 같이 써야 되는 곳, 그런 데는 용지함이 최하 두 개 이상이 돼야 되고, 그 중에 두 개 중에 하나는 이 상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에 물론 약국 같은 봉투, 아니면은 어린이집의 상장, 임명장 같은 거, 또 두꺼운 종이, 특수용지 쓰려고 하면 이 위로 넣어야 돼요. 밑으로 해도 되긴 돼요. 근데 그만큼 용지가 자주 걸리기 때문에 업무 볼 때 비효율적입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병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막 이게 처방전이나 문서 종류가 다르면 빨리빨리 빨리 빼가 빨리빨리 놓고 빨리빨리 물어봐야 돼. 그리고 위에도 하나 있고 최소 2개 이상의 문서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런 기계 중에 잉크젯 중에 칼라를 가장 저렴하게 마음껏 뽑을 수 있는, 빠른 속도로 뽑을 수 있는 기계는 얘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다 보시면 되고, 얘는 명확해요. 어떤 용도가 어떤 용도로 쓰인다. 그 용도가 아니면은 속도가 빠르다고 해서 모든 게 빠른 게 아니에요. 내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또 내가 얘를 먼저 누를게요. 복사 누르고, 얘 복사, 예, 뒤에, 이제, 시간 눌러붙다. 얘는 누르면은 바로 튀어나온다니까. 얘는 벌써 이게 열리고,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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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아직 안 나오잖아요, 지금. 아직도 안 나오고 있잖아. 이거를 내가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평상시에 업무를 볼 때는 얘가 훨씬 답답해요. 많이 뽑을 때, 한 번에 많이 뽑을 때 얘가 더 좋을 수는 있지만, 일반적인 우리가 업무를 볼 때는, 내가 왜 약국이나 병원을 예를 드냐면요. 거기는 두 장씩, <coughs> 손님 한 번 올 때마다 두 장을 뽑아, 두 가지를 뽑아야 돼. 두 가지 종류 문서를 뽑고, 띵동, 그럼 다음 손님 또 오면은 또 두 가지 뽑는단 말이에요. 그런 데다가 이걸 갖다 놓으면 답답해 뒤집니다. 속도 빠르면 뭐하냐고. 한 번 뽑을 때마다 워밍업이 이렇게 긴데. 근데 얘는 출력 날리면 그냥 바로, 바로 튀어나와요. 바로 튀어나온다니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칼라 해놓고, 자, 얘부터 누를게요. 복사, 복사. 이 딱 누르면요, 얘는 바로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얘는 먼저 눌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안 나왔어. 쑥 이제 나오잖아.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실제로 업무를 보실 때 막상 써보시면은요, 체감상 느끼기에는 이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 이제 이 방송 채널을 통해서 제 방송은 소비자들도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편견을, 고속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빠르다라는 그런 편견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렌탈 하시는, 이제, 만약 렌탈하고 있는 소비자가 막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기기가 자꾸 고장이 나가지고 막 이렇게 자꾸 AS도 자주 하고 그러면서도 자꾸 이 기계를 고집 피우지 마시고 대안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장단점이 명확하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기준하셔가지고 제품을 선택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